서명수 TV입니다. 금일은 8월 6일 일요일입니다. 금일은 안식일입니다. 오늘까지 4일간 몸의 불편함을 느끼면서도 저의 소명을 다하려 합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문둥에 걸린 자의 치유를 해주는데 바리새인이 안식일에 아무 일이나 금지한 율법을 말하고 있었습니다. 예수께서는 율법보다 하나님의 인간 사랑을 강조하였습니다. 마태복음 5장 13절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의 기능을 하지 못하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기능을 잃지 않으면 아무 쓸데없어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다. 인간 세상에서 소금의 기능을 하나님의 종자들이 이를 수행하셔야 함을 말합니다. 제사장 나라 대한민국을 잇고 있는 자들이 과연 그 소금의 역할을 하고 있는지 쳐다보자. 이종찬이라는 자가 광복회장의 직을 부여받았는데 만민의 국부 이승만 박사를 우위평가하는 기준을 넘어 임시정부 시절의 김구를 말하고 있었다. 김구는 김일성의 말에 동조하여 북한을 다녀온 자이다. 나라 사랑의 정신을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정확한 사실 인식의 정도를 보고 평가하면 그는 시체에 녹아난 자이다. 이종찬은 국민들의 정신세계를 항폐화시켰다. 현실 인식을 하지 못하는 자를 임명한 것이 누구냐? 누가 그를 임명했는가? 필자는 분명히 말한다. 이제부터 한 발자국 잘못 디디면 천기를 낭떠러지에 떨어질 것을 두려워해야 할 것이다. 확실한 하나님 여호와의 길, 정의와 진실의 길을 가라. 그리하면 면할 것이지만 그렇지 못하면 지옥의 길을 갈 것이다. 용서의 길도 정말 어렵다고 느낀다. 어찌 기준에도 들지 않는 자들을 기다리신지 모르겠다. 이것은 인내하시는 하나님 여호와의 정신을 우리는 경외해야 할 것이다. 그는 창조이시며 만민의 아버지시다. 아버지가 자식을 기다리는 마음이 이런 것인지 모른다. 아멘.